자, 페이지 133페이지 수학2 D210 문제 볼게요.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와 실수 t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되어 있어. 근데 등식 fa 플러스 1은 f prime a 곱하기 a 마이너스 t를 만족시키는 실수 a의 값이 6 하나뿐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다음과 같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때 뭐 f8의 함수값을 그냥 물어봤는데 여기 문장부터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많이 본 거죠? 미분계수 있고 함수값 있고 뭐 점좌표 있잖아요. 뭐 좌변으로 이항해주면은 뭐 f prime a t 마이너스 a 플러스 fa 플러스 1은 우변으로 이항을 할게요. 마이너스 1 이렇게 써놓고 보면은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y는 f prime a t 마이너스 a 플러스 f a와 y는 마이너스 1에 만족시키는 a 값이 하나뿐이라고 했으니까 a가 바뀔 때마다 잠깐, 잠깐, 잠깐. T 대신에 x로 바꾸자. T 대신에 x로 바꾸면은 얘랑 y는 마이너스 1에 교점의 x좌표를 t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무조건 한 a가 6이 되는 순간에만 만난대요. 이게 a가 6이 되는 순간에만 만난다. 뭐 이렇게 가는 거지. a가 6일 때만 만난다. 이렇게 되는데 뭐 교점 x좌표 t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랑 k 영역으로 되어 있어요. 영역으로 되어 있다. 뭐 그 정도까지 생각하면서 볼게요. 영역으로 되어 있어. 그러면은 이쪽으로 끌고 와서 일단 얘를 만족하는 거는 6이잖아. 그죠? 실제로 여기다가 6을 대입하면 성립하겠죠? A에다가 6을 한번 대입해보면 f prime 6, 그 다음에 t-6 플러스 f 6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 필요 충분 조건 만족하는 t의 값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란 말이야. 마이너스 1 특히 영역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t 값이 뭐가 되던 말던 얘는 항상 성립해야 되잖아.
아, 6 대입했으면 성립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t값이 t에 대한 뭐 모든 실수 t라고 하긴 뭐하지만 제한 영역이 걸린 t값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거 정도는 알 수 있단 말이에요. 성립해줘야 되니까 한계값 아닙니다. 그러면은 t에 대해서 계수 비교를 해주면은 뭐 f'6은 0이라는 걸 알 수 있고 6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미분계수가 0이고 거기에 함수값까지 알고 있어. 거기에다 그래프가 몇 차 함수래? 3차 함수래. 그러면은 저거가 되는 그래프 개형을 분류를 해봐야 되겠네. 첫 번째는 뭐 이렇게 한번 해보지. 미분계수가 에이구 여기다가 쳐. 얘가 뭐 y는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이때에 대한 x좌표가 6이라는 거 알고 있겠죠? 미분계수가 0이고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케이스 하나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이렇게 뭐 여기 에이구 잠깐만 안 보일 것 같은데. 뭐 세 번째는 여기다. 아, 괜히 크게 그렸다. 그냥 할게요. 뭐 미분계수가 0이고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인 케이스는 기껏해야 이 세 개가 다예요. 이거 세 개가 다인 상황에서 문제에서 뭐야, 교점 xt가 마이너스 2랑 k 사이에 있다고 이야기했어요. 뭐 마이너스 2인 6보다 작으니까 뭐 왼쪽에 있다라고 해보자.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2가 있고 k가 있는데 거기에서 임의의 점에서 접선이 y는 마이너스 1과 만나는 게 무조건 a가 6일 때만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런데 이렇게 그렸을 때 한번 생각해봐. 여기에 뭐 이거 연장 그래프 조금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에서 접선을 어떤 임의의 점의 접선을 그렸더니 이렇게 지나가는 걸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야? 그릴 수 있는 거잖아. 지나가는 걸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. 그러면은 문제의 조건은 위배되니까 1번 케이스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2번 케이스. 마이너스 2랑 k가 또 여기 있다라고 해봐. 뭐 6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겠죠. 아니, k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. 모르는데 딱 하나라도 반례가 있으면 거짓이니까 대략적으로 k가 여기 있다라고 해보자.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한 점 아무거나 찍었을 때 접선을 그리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게끔 만들 수가 있겠죠? 그러니까 2번 케이스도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. 그럼 3번 케이스.
그러니까 마이너스 2k를 어떻게 가까이 데리고 오더라도 안 돼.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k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1번, 2번처럼 똑같이 해서 안 되는 게 맞는데 마이너스 2랑 k를 이쪽에 넣어보자, 이렇게. 뭐 k는 안으로 좁힐 수 있으니까 신경 쓸 거 없고, 접선의 방정식을 내가 어떻게 그리던 말던 절대로 이쪽으로 안 그려지잖아. 그치? 그러면 이런 꼴이 가능하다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네. 그런데 문제에서 분명히 무슨 조건이라고 했어요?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했어. 그리고 뭐 함수값 구하는 거니까 k는 뭐 크게 의미는 없어. 마이너스 2. 그럼 마이너스 2가 최대한 된다면 어디까지 닿을 수 있는 거야? 계속 가서 여기까지는 가능하죠. 여기까지. 딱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는 순간까지는 가능하다 이거예요. <laughs> 그죠? 실제로 접선을 그렸을 때 파란색과 이쪽 뭐 파란색과 교점이 생기게끔 하는 걸 만들 수가 없으니까. 이 부분이라는 걸 찾아냈어. 덕분에 fx 구했네. 6에서 접하면서 마이너스 1 지나고 마이너스 2 지나면서 마이너스 1 지나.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아, fx는 x-6의 제곱 x 플러스 2 마이너스 이렇게 바로식 우리 띄울 수 있죠. 문제에서 원하는 게 f8이니까 x에 8을 대입해주면은 2, 2, 4, 40 빼기 1이니까 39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이렇게 그냥 접근하시면 돼요.